할렐루야. 앞뒷분 인사합시다. 주님의 날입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나병 환자를 고치신 예수님께서 사역의 중심지였던 가버나움에 돌아오셨을 때의 일입니다. 한 사람이 갑자기 주님께로 달려듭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탁 섰는데 다름 아닌 로마의 백부장이었습니다. 이 군대의 중대장과 같은 위치인데 조금 우리 대한민국 군대와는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로마 군대와 대한민국 군인의 다른 점일 겁니다. 예를 들면 지금 대한민국의 군인들이 뭐 군인들 백 명씩 끌고 막 시내를 다니면서 예, 누가 막 뭐라고 하면 저 손 좀 봐줘라 막 이러지 않잖아요. 그죠? 그게 달라요. 당시 로마 군대는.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어요. 지금 이 시대는 돈이냐 힘이냐 그러면 그냥 육안으로 보기에는 돈이 지배하는 것 같은 세상이에요. 그런데 로마 군대 그 시절 한번 생각해 보면 돈 그까짓 거? 힘 있으면 얼마든지 뺐는데 뭐 물론 지금도 그래요. 그렇죠? 안 보이는 데서 대놓고 못하죠. 그러니까 보는 육안으로 보기에는 지금 이 시대는 돈이 더 센 것 같이 느껴지고 그 시대의 로마 군대 때는 힘이 더 센 것처럼 느껴지고 이런 약간의 차이가 있다. 지금의 군인들은 전부 다 군대 그 안에 병영 안에서 훈련받고 뭐 이렇게 하지만 전쟁 나면 튀어나오지만 당시 뭐 군인들은 그냥 막 돌아다녔으니까 이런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게다가 이 백부장이라는 당시의 이 위치는 일반 군인이 되면 오를 수 있는 가장 높은 계급이었어요. 상당한 권력이 있는 것이죠. 지금이야 백 명 아무것도 아니지만 당시 인구 밀도도 지금과는 많이 차이가 나니까 말이에요. 그런 권력을 가진 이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무슨 일이 있을까요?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 저의 하인이 중풍 걸렸습니다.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제발 고쳐주십시오. 야, 이 백부장이 자기의 하인이라고 표현했는데 자기 부하 때문에 지금 예수님을 찾아왔다?
음, 굉장히 아끼는 사람이었구나, 이 하인이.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죠. 너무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다 좋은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문제가 아니었다면 오늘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았던 이 사건은 성경 속에 기록되지 아마 못했을 겁니다. 요것 때문에 오늘 기록되었습니다. 그게 뭐냐? 이 백부장이 이방인이라는 사실입니다. 만약 백부장이 이방인이 아니었다면 아마 어쩌면 성경 속에 기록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 그만큼 이 기사 속에 이방인이라는 단어가 되게 중요해요. 당시 유대 전통이 그랬어요. 유대인이 이방인의 집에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그냥 좀 참여해 보시죠, 설교에. 예. 이방인의 집에 유대인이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딱 봐도 안 되겠죠. 어느 정도로 안 되냐면 이방인의 집에 문턱을 딱 넘는 순간 율법은 그를 뭐라고 그러냐면 부정하다 이렇게 판단하다. 물론 부정해도 다시 처리하는 방법이 있겠죠. 정결법에 따라서 뭐 이렇게 하고 뭐 이 주간은 격리됐다고 뭐 이래요. 지금 이 시대에 뭐와 같으냐면 범죄를 하면, 죄를 지으면 이 사회가 그 사람을 향해서 부정하다 이렇게 판단을 해요. 그리고 벌을 정합니다. 징역 육 개월 이렇게 해요. 그러면 격리, 사회와 격리돼서 감옥에 들어가서 육 개월 있다. 그 사람이 감옥에 들어가서 육 개월 있는다 해서 그가 죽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나 굉장히 부끄럽지. 왜? 사회로부터 부정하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부끄러운 거지. 마찬가지로 유대인이 이방인의 문턱을 넘어섰다? 부정하다. 그리고 그것을 정결하게 하는 그 과정, 절차 굉장히 부끄러운 거죠. 이런 상황이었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거를 예수님은 아셨을까 몰랐을까? 아셨다. 그러면 이 이방인인 백부장은 알았을까 몰랐을까? 알았다. 서로 알고 있는데 지금 너무너무 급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거라고. 내 집에 가서 좀 도와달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답, 대답은 반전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졸리우십니까? 그 이유가 뭘까요? 이 드라마의 결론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거 다 아는 얘기야. 그러고 졸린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수도 없이 들었습니다만은 오십 년 만에 처음 들은, 처음 깨달은 게 있습니다. 근데 그거 지금 전하려고 든 거예요. 예. 어쩌면 여러분도 신앙생활 하다가 이 말씀 속에서 이거 처음 깨닫는 분이 오늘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저도 그랬으니까. 예. 그러니까 졸다가 은혜를 놓치지 말고. 예수님이 이렇게 답을 해요. 칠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 주리라. 이게 얼마나 위험한 말인지 아십니까? 유대인이 이방인을 만나도 부정한데 내가 가서 그를 고쳐 주리라 이랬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모르지 않았잖아요. 알면서도 지금 그 리스크를 안고 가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반전이에요. 예수님이 거기 안 갔어도 가기도 전부터 벌써 문제가 일어날 수 있어요. 구설수에 오를 수 있다고요. 예수님이 이방인의 집에 간다더라. 난리가 날 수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왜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이방인을 배척하고 부정하게 여기고 멸시했지만 주님은 다 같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이방인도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이를 사랑하고 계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씀 앞에 서보니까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도 받아주시겠구나. 그 근거가 여기서 나온다는 말입니다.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렇구나. 주님은 그렇게 나에게 오시는구나. 그거 말입니다. 예수님께 중요한 건 구설수, 사람들의 눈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었습니다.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거리낄 것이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부흥회나 뭐 여러 집회를 통해서. 어떤 말? 인생 살면서 직장 가서 상사 눈치 보고 이웃 눈치 보고 동료 눈치 보고 교회 오면 장로님 권사님 눈치 보고 그렇게 여러 사람 눈치 보면서 사느라고 피폐해지지 말고 우리 딱 한 분 눈치만 봅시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어머? 네.
자, 그렇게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집으로 가기 위해서 서둘러서 방향을 틀었어요. 근데 이 대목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백부장의 충격적인 반응이 나옵니다. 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왜 내 집에 오시면 안 됩니다 라고 했을까요? 제일 감은 집안 청소가 안 돼 있어서. 아, 오늘은 안 돼요. 글쎄요, 일감이죠. 이감, 두 번째, 백부장이 굉장히 성숙한 사람이라 예수님 저도 알아요. 유대인이 이방인의 집에 오면 어떻게 되는지. 아, 안 돼요. 그러실 거 없어요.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 배려의 차원에서. 아유, 그냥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심방 갈게요. 그러면 왜 우리 성도님들이 아유 목사님 바쁘신데 뭐 이런 차원에서. 예. 사실은 일 번인데 청소 안 해서 그런 건데. 아니, 넘어갑시다. 웃으라고 하면 웃지는 못하네. 진짜 중요한 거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얼마나 오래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진짜 오래된 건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중고등부들은 모를 거거든. 드라마 허준 모르죠? 전광렬 이런 사람 모르죠? 여기 모를, 모를 수밖에 없어. 너무 옛날이야. <clears throat> 제가 여러분 때 봤던 거니까 그런 것 같아요. 허준이라는 드라마가 있어. 허준은 알죠? 아, 미안하다. 내가 내가 질풍노도의 시기에 있는 분들에게 뭐 너무 요구했다. 예. 그 동의보감 쓴 허준 말이야. 전 국민 남자들을 다 가슴 떨리게 했던 뭐 예진아 씨 뭐 이런. 하여튼 그 전광렬 씨 나오고 뭐 그랬어요. 거기 이런 장면이 나와요. 이 허준이 과거를 보려고 이제 한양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저 경상도 산음 땅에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올라가다가 중간에 어떤 마을에서 딱 하룻밤 잤는데 거기 응급 환자가 생긴 거죠. 결국 그를 봐줬는데 명의야, 허준이. 그래갖고 그를 낫게 했어요. 그래서 그가 나은 사람이 동네 가서 야 저게 지금 명의가 왔다고 막 이러니까 온 동네 병자들이 다 모인 거라, 옆에 고을까지. 그래갖고 그냥 줄을 쓴 거예요. 그 다음날 아침에 허준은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지금 입, 좀 입시된다. 과거 보러 가야 되는데 그래, 하루쯤은 더 있어도 부지런히 가면 갈 수 있을 거야. 그리고 막 고쳐요. 근데 끊이지가 않아. 모자라 시간이. 또 고쳐요. 그러다가 진짜 이제는 잠도 못 자고 가야 되는 시간밖에 안 남았어. 그런데 마지막 환자까지 고쳐요. 그랬더니 마을 사람들이 너무 감격을 하고 좋아서 하인을 하나 붙여주면서 이놈이 길은 진짜 잘합니다. 지름길로 푹 가면 그래도 조금 숨 돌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하인을 하나 붙여줘요. 여러분 아, 아시죠 이거? 어, 아, 잠깐만. 이건 알면서 성경 얘기하면 끄떡이질 않아요. 알아가지고 하인이 데리고 가는데 세상에 허준이 한참 가다 보니까 길이 이상해져. 한양 가는 길이 아니요. 그래서 이보시오, 지금 어디로 가는 거요? 그랬더니 여기는 우리 집입니다. 우리 어머니 또 고쳐주시오. 허준이 화가 났어. 내가 지금 한시가 급한데 어떻게 나를 이렇게 반대길로, 한양의 반대길로 이렇게 오게 할 수 있어? 그랬더니 갑자기 이 사람이 나사를 딱 들더니 내 어머니를 고치기 전까지는 한 발도 못 가오. 내 손에 죽을 줄 아시오. 막 이러고. 허준이 그럴 자가 아니죠. 거기서 나오는 거는 깡패 두목이었는데 예전에. 나는 고칠 수 없어. 그러고 가려고 하는데 그때 어머니가 방에서 아들아 왔냐? 그러고 나오다가 피를 다 토하면서 칵 쓰러지네. 그건 또 그냥 못 넘어가지. 그 허준이 그 자리에서 그 어머니를 고쳐요. 자, 무슨 얘기 하려고 하냐면요. 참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것 같은 느낌인데 여러분이 한번 그 아들 입장에서 보시죠. 허준 입장 말고 아들 입장. 내 어머니가 죽어간다고. 거기에 염치가 어디 있어요? 그래, 내가 죽일 놈 되지 뭐. 그래도 우리 엄니만 살릴 수 있다면. 그게 그 입장 아니겠어요? 안타깝지만, 사람들이 다 욕하지만, 병자가 나으려면 의원을 만나야 하는 거, 진맥도 봐야 되고 진료도 해야 되고 목숨도 걸고, 그래서 염치도 없고, 왜 급하니까 내 어머니 살려야 되니까 내가 천하의 죽일 놈이 되어도 그 의원 내 집으로 모시고 가야 되는 거라고.
지금 이 백부장 이방인인데 유대인을 찾아와가지고 예수님에게 내 하인을 고쳐달라고 할 정도면 이게 지금 어느 정도로 급하고 간절한지는 거기서 벌써 증명이 됐어요. 게다가 그는 권력이 있는 사람이었답니다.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 삶에 우리가 각자 가지고 있는 권력이 있어요. 권세가 있다고. 힘이 있다고. 내가 할 수 있는 뭐가 있다고. 이 백부장이 할 수 있었던 건 뭐냐면 이거예요. 이봐라! 이 예수자를, 이 자를 잡으라! 체포하라! 그래서 그를 탁 잡아가지고 데리고 가는 거예요, 자기 집으로. 그래서 이 환자를 고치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뭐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충분히 이렇게 할 수 있는 선택이 백부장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데, 아니, 오히려 거꾸로 예수님께서 부정하다라는 그 전통에 대한, 유대인의 전통에 대한 리스크를 안고서라도, 감수하고서라도 내가 직접 가서 그를 고쳐주리라, 이렇게 답을 하셨는데 거기다 대고 그 대목에 예수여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말씀만, 이 뭔 소리야 도대체. 그랬더니 예수님이 또 뭐라고 하냐면, 이거 진짜 암호 같아, 암호 같아요. 이해가 잘 안 돼요. 한마디 한마디가. 그때 또 거기다 대고 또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이방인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그러셨나요? 아니요. <laughs> 제가 좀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리 말씀하셨어요. 야, 예수 믿지 않는 이방인 중에서 내가 이런 믿음 못 봤다? 아니요. 하나님을 고백하는 모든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못 봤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 아니, 그 말이 뭐 대단하길래? 아니, 그냥 좀 배려심 깊은 말? 아이고, 주님 오실 거 없습니다. 아이고, 근데 그 말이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못 봤다라는 말을 들을 말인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그런데 말입니다. 우린 지금 이 실체를 잡아야 돼요. 이 문맥을 이해해야 된다고요. 이 믿음이 뭐길래 도대체? 그 백부장의 믿음의 실체가 뭔데? 이 백부장의 마음속에 있는 뭘 보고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못 봤다고 그러는 건데? 그의 마음이 뭐겠는데? 분명히 보십시오. 백부장의 말은 이겁니다. 이거. 주님, 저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에요. 저도 상관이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제 아래에도 군사가 있어요. 제가 제 부하에게 가라! 그러면 제 부하가 갑니다. 제가 오라! 그러면 제 부하가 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상관이 있고 부하가 있으면 상관이 가라 하는 그 말은 곧 부하가 가는 실체입니다. 이 말입니다. 오라 하면 부하가 오는 실체입니다. 말은 곧 실체입니다. 이 말이에요. 상관과 부하라는 건 이것이 백부장의 실체였습니다. 이 백부장의 말이 무슨 말인지 깨달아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은 이런 말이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까 그것은 곧 실체가 되었습니다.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빛이 생긴 것입니다. 제가 부하에게 가라 하면 그가 가듯이 주님께서 제 종을 향하여 나으라 말씀하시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다 그 말씀 앞에 순종할 것입니다. 이 말이었단 말입니다. 주님을 향한 하나님 고백이었습니다. 당신은 만물을 말씀으로 움직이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는 알고 있었기에 그렇게 답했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이스라엘 중에 이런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라고 말씀하셨던 겁니다. 진정 이 믿음이 아니었다면 앞뒤 사정 문맥을 다 보면 아무리 봐도 백부장은 분명 자기가 가진 모든 권세, 자기가 가진 모든 스펙 힘으로 예수님을 체포해서 가서 고쳐내시오 이렇게 했어야 문맥이 맞는 겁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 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아멘. 그리고 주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저 말씀 읽다가 이 장면으로 진짜 손끝부터 발끝까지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십삼 절이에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오늘 이 믿음이 예배 가운데 있는 우리의 심령을 흔들어 깨우고 하나님 앞에 세워 위대한 기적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지금도. 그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하는 우리에게, 내 인생에게 기뻐하시는 것 딱 한 가지입니다. 무엇입니까? 경외하는 것, 즉 우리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일입니다. 그 하나님이심을 믿는 것, 그리고 그 믿음, 거기서부터 우리의 말이 시작되는 것, 거기서부터 우리의 삶이, 행동이 시작되는 것. 한 주간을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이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살 거냐? 오늘 이야기가 놀랍게 우리의 앞길을 비춥니다. 보세요. 이 온 세상 사람들은 백부장이 가졌던 그 권력처럼 우리 모두는 각자의 가진 것이 있어요. 아, 오늘 찬양 가사가 기똥차게 말씀이랑 어떻게 그냥 예, 꽉 부딪히더라고. 내 가진 힘을 어떻게 해서 더 사용할까? 내 지식을, 내 경험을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 자랑하고 과시하고 그것을 의지하고 이런 삶의 방식이에요, 세상을 사는 거는. 그런데 정말 간절한 상황 속에서도 내 가진 걸 모두 다 사용해서 염치를 불구하고 그렇게 행동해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백부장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했어요. 자신의 걸 다 내려놓고 그 중심이 믿음 위에 서 있었어요. 그 한 주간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실 때 내가 이런 믿음을 본 적이 없다. 그리고 백부장의 간절한 소원, 그 즉시로 하인이 나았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뿐더러 주님께 칭찬과 기쁨과 평안을 얻게 되는 복된 삶, 능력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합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죄송해요. 피아노 좀 쳐주세요. 죄송해요. 왜 피아노를 치라고 하냐면 반주 소리 좀 더 줄이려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좀 더 하시면 좋겠어요. 이게 우리 금요일 날 지금 하는 일이에요. 궁금하면 나와 보시라. 와 보라. 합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이 한 주간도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한 번만 더 합시다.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아멘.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동행하심이, 능력 주심이, 힘 주심이 오늘 믿음의 역사를 보며 이 한 주간 말씀으로 우주 만물 가운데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소원하고 또 결단하며 이 문을 나서는 여기 모인 주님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승리합시다. 아멘.